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재즈 화성학 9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9강은요, 플랫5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우리가 뭘 다른 코드를 하기 전에 기본적인 메이저 코드를 먼저 한번 쓰셔야 되죠. 네, 도, 미, 솔. 그죠? 도, 미, 솔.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. 여기서 플랫5라 하는 거는 장삼 플러스 감 5도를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지금 완전 5도니까 5음을 반음 살짝 내리면 되죠. 이게 C 플랫 5 코드입니다. 그 다음에 F, 자, 플랫 5. 그 다음에 B 플랫, 그죠? 플랫 5, 그죠? 그 다음에 E 플랫입니다. E 플랫, E 플랫. 자, C 플랫 대가 있는데 하나 더 내려야 되죠. 그 다음에 A 플랫, 네, 플랫 5. 그 다음에 D 플랫 플랫 5. 한 번 더 내려야 되죠. 그 다음에 G 플랫 플랫 5. 그 다음에 C 플랫 플랫 5. 자, 오음을, 자, 이렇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C 샵 플랫 5. C 샵. 솔은 그대로 놔두면 되죠. 예, 원래 샵인데 내렸으니까. 그 다음에 F 샵 플랫 5. 자, 그대로 놔두면 됩니다. B 플랫 5. B 코드가, 자, B 코드가 이거죠. 그런데 플랫을 하나 붙이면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E 플랫 5. 그 다음에 A, 그 다음에 D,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G, 네. G 코드 마이너는 아니죠. 예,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플랫 5 코드입니다. 한번 써볼까요? 기본은 어떻는지. 예, C 플랫 5 뭐 이렇게 쓰면 되죠. 그런데 소문자로 예, 플랫 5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F 플랫 5, B 플랫 플랫 5. 자, 이거는 B 플랫 하나 더, 그냥 하나 더 약간 떼어가지고 하나 이렇게 써도 됩니다. 아니, 붙여서 써도 되고, 예, 이렇게. 그 다음에 E 플랫 플랫 5, A 플랫 플랫 5, D 플랫 플랫 5, 그 다음에 G 플랫 플랫 5, C 플랫 플랫 5, 예, 이렇게 하시면 되죠. 그 다음에 C 샵, 그죠? C 샵, 네, 플랫 5. 자, 다시 C 샵, 네, 플랫 5. 대문자, 자, C 샵, 그죠? 플랫 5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F 샵 플랫 5. 그 다음에 B 플랫 5 그냥. 자, 이건 B 플랫이고 하나만 플랫 5. B 플랫 5 이렇게 읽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이거 떼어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죠? 그 다음에 E 플랫 5, E 코드의 플랫 5. 이것도 마찬가지죠. 살짝 떼워야 되죠. 제가 플랫 5 이렇게. A, 그죠? 플랫 5, 플랫 5. 소문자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D 플랫 5, D 플랫 5, 예. G 플랫 5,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코드 하나 더 배우면 add 2, add 2가 있습니다. Add 2. 자, add라는 거는 첨가라는 말, 더한다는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파, 솔, 라, 도. 그죠? 그 다음에 B 플랫에서 B 플랫 이음을 첨가하고 레, 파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E 플랫 장이도를 첨가하는 거죠. 솔, C 플랫 add 2입니다. 이걸 add 2를 어떤 기보를 다르게 하면 add 9으로도 기보합니다. 그 add 9은 일반적으로 9 코드하고는 전혀 다릅니다. 일반적으로 9 코드는 7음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7음이 들어가지가 않고 그냥 3암에서 두 번째 음을 우리가 첨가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렇게 합니다. 그죠? 그걸 우리가 아셔야 돼요. A 플랫, 그 다음에 D, D add, D 플랫 add 2, D 플랫 add 2, 그 다음에 G 플랫, G 플랫 add 2, 그 다음에 C 플랫 add 2, C 플랫이죠. C 플랫 add 2. 자, 이렇습니다. C sharp add 2, C sharp, 레 sharp, 예, 미 sharp, 솔 sharp 이런. F sharp add 2, F sharp, 솔 sharp, 라 sharp, 도 sharp 이렇죠. 그 다음에 B, 도 sharp 해야 되죠. 장이도 올라가면 레 sharp, 파 sharp, E, 파 sharp, 솔 sharp, C sharp, C는 아니죠. 자, 이렇습니다. Add 2. 그 다음에 A, A add 2, 라, C죠. 도 sharp, 미입니다.
D, 미, 파, 라, 그죠? 그 다음에 G add 2, 라, 시, 레, 이렇죠. 자, 기본은 어떻게 하느냐? C. 자, 어떤 거는 갈로도 이래 해놨습니다. 그래서 에, 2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F add 2고, 그 다음에 여기를 해볼까요? B 플랫, B 플랫, add 9으로 이렇게 기본하는 경우도 있어요. 사실 두 번째 음이 한 옥타브 위에 기록되면 add 9이죠. 그래서 add 2나 add 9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나중에 9 코드는 7암 삭고 우리가 또 두 번째 음을 쓰면 9 코드로 보죠. 그렇게 우리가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밑에 한번 봅니다. 쓰는 거. 샵은 어떻게 쓰느냐. 자, 여기 한번 써볼까요? F. F. 대문자로 F 샵. 또 괄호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죠. 샵은 3은 빼고, 그죠? Add 2. F 샵 add 2 이러는 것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A add 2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여기는 G add 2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add 9, add 2 이름 잘 아시죠? 그 다음에 플랫 5 코드까지 우리가 공부했습니다. 다음 강좌에서는 sus2 공부를 하고 삼화음 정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